안녕하세요. 한의사 박진영입니다. 자, 오늘은 척추 교정을 삼가해야 하는 경우, 좀 조심해야 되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이제 제가 하다 보니까 이건 무슨 만병통치 <laughs> 같아요. 그런 오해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정답이 없는 거예요. 이 아무리 좋은 치료 방법도 다 뭐 백이면 백, 천이면 천, 만이면 만 명 다 맞아갈 수는 없는 거예요. 음, 거기서도 어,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경우, 또 뭐 치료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의한 어, 감염, 뭐 솔직히 뭐 감기, 뭐 이번에 뭐 코비드, 뭐 사스 뭐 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 뭐 <laughs> 당장 감기에 걸렸고 열도 올라오고 그런 상황에서 뭐 교정을 해서 낫는다. 그건 조금 말이 좀 잘 안 되는 게 있죠. 뭐 마찬가지로 이 세균에 의해서 감염이 돼가지고 뭐 이렇게 뭐 어, 염증이 막 생기고 그런 상황에서 척추 교정을 한다는 거. 물론 어, 그런 게 있어요. 이 척추가 좀 반듯하면은 이런 바이러스라든가 세균에 어, 더 어떤 어, 취약한 개체가 아니고 바이러스나 세균에 강한 개체가 되겠죠. 이제 그런 경우에는 어, 이런 병에 걸리기 전에 어, 어, 척추를 반드시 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보면 면역력을 올려가지고 내성을 길러주는 것, 그건 굉장히 좀 바람직한 일이 아니지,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뭐 이런 경우에 뭐 이걸 치료한다고 해가지고 뭐 척추 그때 교정을 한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어, 골다공증 환자. 어, 주로 여기서는 고령, 음, 연세가 많으신 분들에 대한 얘기예요. 어, 대부분이 골다공증이 안 심해도 젊으신 분들은 뼈가 어, 참 어느 정도 부드럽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여기서 말씀드린 골다공증은 뭐 어떤 뭐 병원에서 어떤 수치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 뼈를 만져보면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정말 건강한 뼈는 뭐 찰떡 같아요. 만져도 잘 만져지지 않고, 어린아이들 뼈 있잖아요. 어린아이들 뭐 <laughs> 정말 뼈 부드럽고 강한 뼈죠. 강, 강하다 좀 이상하지만, 음, 이렇게 자라날 수 있는 힘을 가진, 저력을 가진 그런 뼈들은 아이, 아이들 뼈인데, 이 보면은 연세가 드신 분들 중에서 이, 이 특히 이 등뼈를 만져보잖아요. 흉추, 어, 흉추를 어, 만져보거나 이제 발로 이렇게 촉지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뭔지 모르게 나무가 텅텅 비어 있는 느낌. 우리가 우리 그 어, 산에서 우리 저 어리, 어렸을 때, 어, 뭐 지금도 마찬가지죠. 뭐 이렇게 산에, 산에서 이렇게 나무 이렇게 장작을 이렇게 하잖아요. 뭐 큰 건 말고 조그마한 장가지들 보면은, 어, 정말 이렇게 부드럽고 얼마 안 된 그 생나무죠. 생나무는 완전 이렇게 부드럽잖아요. 이렇게 그 탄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어, 좀 텅텅 빈 나무들 있잖아요. 발로 싹 하면은 툭, 툭 끊어지잖아요. 이제 그런 뼈예요. 그런 뼈. 참 이게 어, 사람의 뼈를 어떤 나뭇가지라든가 물체에 비유하는 것도 그렇지만 어, 좀 그래요. 만져보면은 약간 통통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 잘못 좀 세게 밟았다면 우지끈합니다. 근데 대부분 이 등뼈 추체 자체가 어, 망가지는 게 아니고요. 저 갈비 있잖아요. 그쪽 연결되는 이 갈비뼈, 특히 이 밑에 쪽 갈비뼈가 좀 금이 가요. <laughs> 그러면은 한 한 달, 두 달 고생하십니다. 그건 참, 근데 이게 참 그렇잖아요. 이 치료를 함에 있어서 어떤 그 근본적인 질병 치료를 한다는데 이, 이 좀 그런 어떤 우지끈 딱 한번 이렇게 뼈 이렇게 금이 가잖아요. 그러면 치료고 뭐고 안 됩니다. 왜냐하면 <laughs> 환자 본인도 아프니까 한 달 동안 고생하시니까. 이제 그럴 때는 이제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뭐, 어, 뼈골 채우는 한약을 좀 꾸준하게 잘 드신다든가, 뭐 침이라든가, 뭐 뜸, 뭐 또는 뭐 약침, 뭐 그런 쪽으로 돌려가지고 잘 치료하시면 됩니다. 이런 게 있어요. 어, 가골. 자꾸 제가 이제 가골 가골 얘기하는데 가골이 너무 심한 분들이 있습니다. 뭐 만져보면은 탱탱해요. 뭐, 어, 어떻게 보면 뭐, 뭐 쇳덩이 같지요. 쇳덩이, 쇳덩이 같이 땡땡합니다. 땡땡, 뭐 땡땡, 뭐 쇳덩이, 뭐 바위 덩어리 같이 그냥 땡땡한 경우는, 야, 그거 참 교정을 하려도 아파서 못해요. 조금만 건드려도 뭐 아파가지고 온 몸이 뭐 뒤틀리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제가 생각해도 뭐 억지로 교정을 하면 고생을 많이 합니다. 근데 그거, 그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네, 아마 이게 이 뼈가 그 정도의 뼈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은 내부 장기도 다 이렇게 그 안에서 뭐 또 어떻게 보면 굳어지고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망가진 그런 느낌이 있겠죠. 뭐 심한 또 뭐 암 환자들도 이제 그런 게 있고요. 심한 병들 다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는 어 정말 이 고통스럽게 뭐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다른 좋은 방법으로, 어떤 안전한 방법으로 치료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제 입장에서. 어, 선천적인 기형이나 어, 유전적인 질환. 물론 이제 기형인데 척추가 틀어졌다. 이제 그것을 어떻게 보면은 골반을 내리고 척추를 바로 잡으면은 상당히 그 효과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폐 같은 경우도 보면은 골반이 엄청나게 이, 이, 이 정도가 정상적인 골반이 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 뭐 완전히 뭐, 뭐 흉추, 요추 이렇게 있잖아요. 뭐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아이들 경우로 따져가지고. 이제 이런 경우에 골반을 내릴 수만 있다면은 근데 잘 안 내려갑니다. 안 내려가고 또 아이, 아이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어떻게 버티지를 않아요. 그냥 뭐 그냥 난리 <laughs> 그 있잖아요. 좀만 잡으면 그냥 막 뭐 소리 지르고 막 울고 떼를 쓰고 그래가지고 아, 이 참 진짜 어려워요. 이런 친구들을 정말 어떤 그 의학적으로 잘 이렇게 치료하면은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지만 직접적으로 해보면은 어, 굉장히 어, 힘듭니다. 이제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골반을 내린다면, 특히 이제 그 남자아이들은 좀 막 급하고 성질, 성질이 좀 그렇잖아요. 뭐 완력으로 많이 하고. 그런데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좀 골반을 조-, 얌전한 <laughs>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 골반 내리면 정말 뭐 자폐라든가, 아, 뭐 이건 좀 뭐, 음, 음. 아, 이건 뭐 제가 어려운 말이지만 아, 그런 병들도 좋아지더라. 왜냐면은 뭐, 뭐 글자를 알아보지도 못하고 뭐 핸드폰도 못 보는 그 아이들이 이걸 하잖아요. 그러면 어, 핸드폰도 보고 여기서 게임을 하더라니까요. <laughs> 이제 그런 거 보면은 정말 이건 어떻게 보면은 어, 아이들, 음, 미성숙한 아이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있지만, 솔직히 어떤 선천적 기형이라든가 또 뭐, 어, 어, 유전적인 질환으로 인한 어떤 질병들을 어, 이걸로 치료할 수는 없다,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많잖아요. 뭐 뇌출혈, 뭐, 뭐 뇌경색, 뭐 이런 경우, 뭐 뇌출혈이 뭐 범위가 굉장히 많은 경우 있어요. 뇌 쪽으로 범위가 굉장히 크게 되는 거, 뇌경색이 뭐, 어, 혈관도 뭐 큰 게 어, 어, 막혀가지고 그런 경우, 뭐 또 교통사고라든가 사고로 인해서 뇌를 크게 다친 경우는 솔직히 뭐 이걸 어떻게 척추 교정으로 치료할 수 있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못 드려요. 왜냐하면은 뇌 조직이 따로 있는 거고 척추 조직이 따로 있는 거잖아요. 척추와 뇌하고는 어, 굉장히 긴밀한 연관이 있겠지만 그 척수의 어떻게 보면은, 음, 정점인 뇌 자체에 문제가 있다면은 밑에 척추를 교정해도 이렇게 큰 효과는, 어, 뭐 좀, 좀 이렇게 뇌경색 환자, 뇌출혈 환자 분명히 척추 교정하면 좋아지는 케이스는 많아요. 그런데 이제 너무 손상된 범위가 너무 큰 경우에는 상당히 어렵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렇죠. 또 이제 장기 절제 수술, 뭐 또 이식을 받은 경우에, 이런 경우에 물론 이제 장기를 안에서 뭐 수술했거나 뭐 아니면 뭐 심장, 신장 이식을 받은 경우에 어, 꼭 이런 경우에 뭐 척추의 문제로 인해서 이런 병들이 왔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안에서 어떤 그런 장기를 어, 어떻게 보면은 뭐 절제를 했다든가 이식을 받은 경우에는 꼭 뭐 척추를 통해 가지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또 뭐 회복을 <laughs> 뭐 좋게 만들거나 뭐 또는 뭐 기능을 또 좋게 만들거나 그런 건 좀 아, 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뭐 심장 이식, 이식하신 분들은 이제 주로 이제 흉추 이 번, 삼 번 이렇게 이렇게 굽었잖아요. 근데 이런 경우 이제 펴주면은 어 뭐 좀 가슴이 좀 시원해지면서 머리 뭐도 좀 깨끗해지고 뭐 승모근 통증이라든가 그 항강증이 좀 개선되는 그런 효과는 있어요. 근데 뭐 이 자체가 뭐 심장을 더 튼튼하게 만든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뭐 심장 이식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평생 뭐 편, 어, 면역 억제제를 좀 드셔야 되는 입장에서 이제 그런 것들의 어떤 약리적인 효과 또는 뭐 그런 것들을 뭐, 뭐 무시하고 뭐 무조건 뭐 척추를 교정을 해가지고 뭐 이걸 뭐 좋게 만든다 그건 아니고, 단지 이런 게 있어요. 뭐 좀, 어, 콩팥 안 좋으신 분들은 이제 골반이 뭐 많이 올라가 있으니까 골반 좀 내리면은 아, 좀 약간 시원하고 허리가 통증이 좀, 어, 없어지는 경우는 봐요. 근데 꼭 이런 것들 이렇게 좀 심한 병들의 척추를 또 어떻게 함부로 또 막 <laughs> 좀 어떻게 보면은, 어, 건드려서 어, 또 안 좋은 또 어, 그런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겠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런 경우는 좀 조심하자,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칠 번, 어, 종양이 너무 큰 경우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요즘 하, 암 환자들 너무 많잖아요. 암 환자들. 과연 이 암 환자들을 척추를 교정해서 좋게, 아, 할 수 있느냐? 아, <laughs> 이건 정말 어려운 문제고, 이것은 제가 이제 추후에 다시 한번 다룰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제 그때 이제 가서 말씀드리고, 이제 종양이 암이 너무 크고 막 전이가 된 상태에서 척추를 치료해가지고 이런 걸 치료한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죠? 어, 아니 뭐 그쪽에 대한 어떤 전문적인 치료를 받으시고, 뭐 너무 이렇게 통증이 너무 심한 경우가 있죠. 통증이 너무 심한 경우. 근데 요즘 암 환자분들은 통증은 병원에서 굉장히 좀 뭐 마약성 진통제로 잘, 어, 좀 이렇게 억제시키고, 어, 그러는 것 같아요. 음, 뭐 그런 경우는, 어, 그쪽이 더 어떻게 보면은 좀, 어, 좋을 수도 있다. 이제 하지만 이 한방에서 이, 어, 암 환자들도 보면은 척추 교정을 하고, 요즘에 약침이 참 좋은 게 많이 나와 있어요. 약침. 어, 약침에 대해서는, 음, 더 연구하고 더 우리가, 어, 이런 좀 심하고 어려운 환자분들한테 좀 유용하게, 어, 썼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근데 뭐 저도 계속 여기 약침에 대해서는 계속 연구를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어떤 그 마약성 진통제를 과연 어, 어떤 한방적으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어, 케어하고 제어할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한 굉장히 큰 숙제입니다. 이제 하지만 어, 이런 약침, 음, 꼭 마약성 진통제를 어, 좀 어떻게 보면 이렇게 계속 쓰다 보면은 조금 어, 여러 가지 조금 약간의 부작용이 좀 시달리겠죠. 그런 것들을 약침이 대용을 해가지고 좀 좋은 효과가 나타난다면은 어, 정말 뭐 음, 환자분한테도 좋고 어떻게 보면은 어, 우리 한의학에도 굉장히 좋은 일 아닙니까? 이 약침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리가 연구를 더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병이 있어요. 요즘에는 별로 없잖아요. 근데 옛날에 이런 게 있었어요. 척추 결핵 또는 뭐 척추의 종양, 이 척추 암성 통, 암이 생겨가지고 그쪽으로 뭐 통증이 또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 척추 자체 병변이 있는 경우는 정확한 진단을 통해 가지고 그쪽, 어, 치료를 하시는 것이, 당연히 척추 결핵은 현대의학이 <laughs> 원탑 아닙니까? 당연히 그쪽으로 치료하시고, 척추 종양도 있으시면은 뭐 그쪽에 대한 뭐 수술이라든가 다른 방법을 찾아서 이 척추 자체의 병변을 없애주는 것이 어, 첫 번째 길일 것입니다. 다음에 이제 척추 자체에 골절이 생긴 경우도 있어요. 아, 이제 이, 이게 참 웃을 일이 아니에요. 이게 제가 참, 어, 예전에 제가 한번 실수한 경험이 있어서 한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 이분이 전립선이 안 좋아가지고 한 사십 대 중반 분인데 전립선이 안 좋아가지고 저한테 치료를 받으셨는데, 어, 교정 몇 번 하는데 이 소변에서 이 콩알만한 시커먼 것이 탁 나온 거예요. 양반이 이 전립선 때문에 그렇게 고생을 해가지고 그랬는데 이게 콩알이 한번 딱 나오니까 와, 그다음부터 너무너무 시원해져가지고 이건 뭐 다른 치료를 할 수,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제 그래서 뭐 양약도 다 끊고 이제 저한테 이제 치료를 하고 있는데, 아, 양반이 오늘 이렇게 저한테 치료 받는데 계단에서 이렇게 미끄러져서 탁 넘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아, 오래전 얘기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래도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또 뭐 치료한다고 하니까 저도 뭐 그런 것은 뭐 이제 의심도 못 해봤죠. 그냥 툭 해가지고 넘어졌다고 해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골반 내리고 똑같이 치료를 했죠. 어, 양반이 그날 저녁에 밤에 잠을 못 자가지고 병원을 갔잖아요. 보니까 거기에 금이 갔다는 거예요. 가지고 치료가 중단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뭐 그래서 이런 경우 뭐 압니다. 환자분들도 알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경우도 있어서 척추 자체 골절이 있으면 당연히 골절을 먼저 치료한 다음에 시간 지난 다음에 치료를 하는 게 낫겠죠. 치료하다 보면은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진짜 참 이게 인연이에요. 내가 분명히 이 병 치료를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어떤 사소한, 뭐 사소한 건 아니지만 그런 어떤 이상한 인연 때문에 치료를 못하게 되고 또 종결하게 되고 또 다시 또 다른 치료 방법을 찾아가게 되고, 아, 좀 이게 사는 데 있어서 좀 약간 행운도 필요할 것 같아요. 뭐 또 인연이 중요하죠.
자, 임신. 어, 당연히 임신 중기 이후에 배가 좀 나온 경우는 절대 할 수가 없는 거죠. 해서도 안 되고. 근데 저는 임신을 했다 그러면 지금 현재로서는 모든 게 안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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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안태라고 합니까? 에, 안태가 제일 중심이다. 이건 뭐냐면은 이제, 어, 태아를 편안하게 해주는 거. 어, 그건 뭐 자꾸 이게 움직여 가지고 태아가 불안하면 안 되잖아요. 불안하면 안 되면 임신 중에는 절대 안 하시는 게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옛날에 한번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 임신 중에, 어, 임신 한 삼 개월 좀 넘었었나? 약간 골반이 너무 많이 틀어진 거예요. 이렇게. 음, 와가지고 이쪽 왼쪽으로 다리가 이렇게 쭉 당기면서 이제 방사통이 온 여자분이 있었는데, 이제 제 입장에서는 이렇게 보니까 아, 이게 좀 그렇잖아요. 이제 애기 임신 중에 환도가 선다고 하잖아요. 얘, 얘가, 애가 아픈 거. 이게 전부 다, 다 골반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 환도가 쓸 것을 염려해서, 솔직히 염려해서 교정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아, 참 지금 생각하면은 참 잘못했다. 아, 왜냐하면 이 안태를 진짜 중심으로 했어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 이제 산모가 어 이제 하루 정도 이렇게 아프니까 이게 뭐 어, 어떻게 그냥 <laughs> 막 어, 뭐, 뭐 응급실 가고 그냥 난리가 난 적이 한 번 있었어요. 이제 그런 경우 뭐 다행히 큰 문제는 어, 없어요. 이게 왜냐하면 골반을 내리니까 좀 골반 내리니까 이제 좀 몸살을 하니까 좀 그런 건 있었는데, 그래도 아이라, 아이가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명제잖아요. 그래서 음, 제가 좀 약간 아, 이거 좀, 아, 정말, 아, 저도 이제 저도 솔직한 얘기로 좀 놀래죠. 어, 근데 이제, 이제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죠. 음, 그래서 아, 임신 중에는 절대, 어, 어, 하시면은 안 되겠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 마지막. 자, 다음에 이제 급성적인 통증. 여기서는 좀, 좀 할 말이 많습니다. 이제 왜냐하면은 어, 너무 급성적인 통증, 우리가 한번 딱 삐다든가 뭐 교통사고를 확 당했다든가 그런 경우에는 이 근육과 인대가 너무 과도한 긴장이 됩니다. 그래서 뭐 뼈가 그 어떻게 보면은 근육하고 인대에 쌓여 있는 게 이제 뼈의 조직 아닙니까? 근데 이 근육과 인대가 너무 긴장돼 있으니까 이 뼈가 근육과 인대를 어떻게 보면은 어, 자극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더 아프게 돼 있습니다. 어, 물론 이제 뭐 정말 중요한 그런 뼈의 어, 어떤 틀어짐이라든가 어, 변형 자체는 결국은 뼈의 틀어짐이라든가 변형을 치료해야 되겠지만, 그 사고 이후에 바로 이 경직돼 있는 그런 근육이나 인대를 잘못 건드리잖아요. 더 아픕니다. 난리 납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은 어, 어, 아, 이런, 어, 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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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왔던 양반이 나중에 이제 못 일어납니다. <laughs> 근육과 인대가 너무 많아지고 뭐 엄청나게 어, 어, 나중에 이제 욕을 먹게 되잖아요. 뭐 저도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몇 번 당하다 보니까 아, 그렇구나. 제 욕심에 의해서 그런 것보다도 결국은 환자의 완전히 제일 우선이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며칠 동안 뭐 침이라든가 뭐 물리치료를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어, 근육과 어, 인대에 그, 어, 너무 긴장된 것을 좀 이렇게, 어, 약간 이렇게 좀 풀어주면서 음, 기다리면은 나중에 이제 그런 게 이제 쭉 가라앉습니다. 그때 교정해도 늦지 않습니다. 왜? 환자의 완전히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그런 게 있어요. 또 전신성의 감염 질환이 갑자기 온몸이 다 아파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는 굉장히 좀, 어, 어떻게 보면 이거 뭐 시간 지나면 좀 위험하잖아요. 이제 이런 경우에는 빨리, 어, 어떻게 보면은 뭐, 어, 정확한 진단에 의해서 또 정확한 치료가 필요한 질환이니까 너무 급성적일 때 너무 욕심내지 말고 기다려서 또는 정확한 진단을 필요로 하는 질병도 많으니까, 어, 그렇게 하시는 것이 옳겠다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이 외에도 많이 있죠. 음, 제가 이제 치료하면서 느끼는 것이, 야, 사람 병을 치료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구나. 또 인연이 잘 돼야 되는구나. 옛날에 뭐 연대가 맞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연대. 시간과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의사의 어떤 적절한 시술 또는 환자가 어떻게 참, 음, 어떻게 보면 좋은 어떤 기회, 뭐 참 이런 것들이 서로 어우러져 있는 게 모두 또 인간사 아닙니까? <laughs> 인간도 서로 나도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려고 했는데 어떻게 또 반응이 또 안 좋게 나타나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만큼 이건, 어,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이고 또 사람을 또 치료해야 되는 그 입장으로서 상당히, 어, 어떻게 보면은, 음, 쉬운 것보다 어려운 점이 더 많습니다. 아주 뭐 정말 어려운 경우 더더욱 많고요. 뭐 그게 뭐 또 이제 뭐 저희 또 인생 아니겠습니까? 이제 뭐 <laughs> 거기에 대해서 뭐, 어, 뭐 후회도 없고, 이건 뭐 그렇습니다. 이건 뭐, 어, 제가 이제 요즘, 음, 유튜브 이렇게 하면서 많이 느끼는 거지만, 음, 좀 환자분들한테 좀 이렇게 이런 것도 있다. 그래서 솔직히 이런 뭐 진실을 알려야 하기 때문에, 아, 뭐 제가 <laughs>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제가 뭐 만병통치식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그런 경향이 있지 않을까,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하지만 제가 어, 말씀드리는 이 세상은 정답이 없고요. 그다음에 또 이 병을 치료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 척추를 진짜 치료한다는 것은 정말 뭐 근육이라든가 인대만 치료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뭐 더 뭐 여러 가지 뭐 어려운 문제가 좀 생길 수도 있고 또 생겼었고 또 앞으로도 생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이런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음, 정말 이 세상에 정답은 없지만 이쪽으로 치료를 해야만이 되는 그런 병이 있고요. 어, 또 이렇게 또 치료를 해서는 또 안 될 경우도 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브랜드는 바로 여러분의 건강한 척추입니다. 감사합니다.